안녕하세요, 복으뜸입니다. 오늘은 제가 베트남에 있는 짠 프로틴 머슬업이라고 해서 와봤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오니까 그 단백질 파우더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프로틴 쉐이크도 팔고 커피도 팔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퍼펙트 프로틴을 한번 먹어보려고요. 한 이, 삼천 원 합니다. 한 잔에. 근데 여기에 지금 뭐 뭐 넣냐면 땅콩, peanut butter 넣는 것 같고 바나나랑 우유랑 chia seed 넣어서 요 제품을 섞어서 믹스합니다. 믹스하고 계시네요. 그리고 여기 무슨 푸대로 단백질 파우더들이 많이 팔고 있습니다. 와, 맥스. 야, 이거 먹으면 몸짱 되나요? 어, 여기 밑에 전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초링크. 음, 바나나가 들어서 달콤해. 운동하고 먹으면 단백질 붙겠어.
맛있다. 엄청 맛있어. 세상에.
아보카도 들어간 것도 한번 먹어볼거든요.
음.
우유 넣고 바나나 넣고.
커피보다 훨씬 나아.
어?
커피보다 훨씬 나아.
어, 커피 이제 끊어. 커피 끊어. 근데 좀 약간 외딴 곳에 있네.
너무 맛있다.